이재명 대표가 파기환송이 되어서 유죄 취지 파기환송이 됐습니다.
네.
이 상황에서 과연 대통령에 당선이 된다면 업무가 가능한 것인가요? 법률적으로.
사실 우리가 어느 직장에서 보면 직장에 다니다가 유죄 뭐 형 판결 유죄 판결을 받으면 직위 해제되고 면직되지 않습니까?
아, 그 이전에 이미 징계받고 업무 떠나죠.
아, 그렇죠.
예, 예.
뭐 기소만 돼도 이렇게 뭐 기소만 돼도 자르죠.
예. 예.
자, 그러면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 그러면 대통령 수용하다가 유죄 판결을 내렸다. 아니, 대한민국 법 위에 사람을 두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민주당에서는 법을 또 만든다는 거죠.
<laughs> 이게 참 뭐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당신이 무엇을 상상하건 그 이상의 나라가 지금 된 거예요.
예. 기괴한 나라가 돼 있습니다.
예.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이제 대통령이 되면 재판이 중단된다. 그러면서 그게 2024년 트럼프 판결에도 나와 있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문제잖아요.
전혀 다른 문제예요.
예.
아니, 대통령의 어떤 공식적인 행위, 재직 중에 거기에 대해서는 형사소추를 면책해 주지만 그 외에 비공식적인 행위는 면책 대상이 아니에요.
대통령 재직 중에.
그러니까 대전제가 일단 대통령직에 취임했을 때 얘기야. 그리고 면책해 주는 이유가 뭡니까? 그거는 대통령이 최고 의사결정권자로서 무슨 의사결정을 내려야 될 때 자기가 형사소추, 나중에 형사소추될지도 모른다라고 한 두려움 때문에 그 과감한 결정, 소신 있게 내리는 결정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걸 막기 위한 거란 말이에요.
예.
대통령이 재판받으러 가는 번거로운 그 시간 줄이기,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 일종의 비상대권 같은 걸 행사할 때도 재량을 가지고 할 수 있어야지 국가가 굴러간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런 취지에서 면책이 되는 것이지.
그렇죠, 진짜. 아, 야, 이 사람들이 트럼프 판결을 이렇게 왜곡해서 벌써 이렇게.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빨리 우리 사회가 정상사회로 돌아가야 될 텐데요.